가장 중요한 것이 받는 모드라고 합니다. 아, 끌림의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받는 모드라고 합니다. 아, 받는 거는 사실 굉장히 쉬워요. 우선 첫 번째 단계로 릴렉스 해야 되는데 숨을 들이쉬어서 정신을 편안하게 하고 그다음에 가슴을 편안하게 하고 그다음에 배를 편안하게 하고 그다음에 몸 전체를 편안하게 하고 어깨를 편안하게 하고 <laughs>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거에 대해서 알아채는 것입니다. 음, 알아 그래서 인제 물이 처음에는 시냇물이 쪼끔씩 쪼끔씩 흐르다가 조그만 또랑이 되고 그 또랑이 시냇물이 되고 그 시냇물이 강이 되고 강이 되는 순간 모든 끌림의 법칙은 순식간으로 이루어집니다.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 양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물의 양을. 어떻게 늘리냐면 오늘 받는 거를 오늘은 10 개를 알아차리고 일주일 후에는 100 개를 알아차리고 그다음에는 양을 500 개를 알아차리고 그다음에 1,000 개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하루에. 하루에 1,000 개를 알아차리는 그런 경지까지 가게 되면 벌써 강이 이렇게 바다 나한테 오는 강이 인제 끌림의 법칙에 나의 꿈들이 다 올 수 있는 길이 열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10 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늘려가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웃어줬다? 그럼 그 웃음의 에너지를 내가 받는 거야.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웃어줬구나. 아, 고맙다. 그리고 내가 물을 마실 때, 아, 물이 내 몸속에 들어가졌구나. 아, 내 몸을 참 이렇게 건강하게 적셔준다. 고맙다. 아, 저렇게 예쁜 햇빛이 있구나. 아, 저 햇빛이 에너지를 나를 건강하게 해준다. 고맙다. 아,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순식간에 음, 아, 순간순간순간 느끼는 그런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아, 내가 말을 할 수 있구나. 나의 목소리가 에너지가 있구나. 고맙다. 만약에 이 receiving mode를 하지 않으면 병에 걸려요. 무슨 말이냐면은 receiving mode의 반대가 저항하는 모드거든요. 가장 큰 저항은 예를 들어서 걱정이 있어요. 생각이 있어요. 사람이 두 가지 생각이 있어요. 하나는 요구를 하고 질문을 하고 대답을 받는 거예요. 답을 얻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그거는 receiving mode의 가장 좋은 거고요. 다른 하나는 내가 질문을 계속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하는 거예요. 3번 이상 하면 그건 질문이 아니라 걱정이에요. 걱정을 하면 내가 저항을 하는 거예요. 강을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강을 좁혀나가는 거예요. 강을 흐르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뚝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병에 걸리거나 이제 인생이 잘 꼬이지 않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receiving mode를 하려면은 모든 거에 이렇게 알아차리는 양을 늘려나가야 돼요. 만약에 대표적으로 좋은 게 남이 나한테 이제 내가 쓸모없는 것들을 주더라도 그걸 감사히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저 사람이 나한테 대화를 걸어오더라도 그거를 내가 받는 연습을 해야 돼요. 싫은 것을 인제 필요 없는 것을 받을 때도 이제 우선은 뭐 그렇게 내가 싫어하니까 그거를 꼭 그렇게 막 애지중지 받을 필요는 없지만 우선은 받고 받은 다음에 이렇게 해결을 하세요. 만약에 다른 사람이 나한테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면 아, 나한테 말을 걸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다음에 말에 조금 시간을 투자를 어느 정도 할 건지 결정을 해요. 한 3분 정도 내가 말을 들어주면 물론 긍정적인 말이면 오래 들어줘도 좋죠. 근데 부정적인 말이라면은 우선 차단을 해야겠죠. 한 1분 정도 들어주고 그냥 막 누군가 말을 걸어준 거에 감사해야 돼요. 근데 그 부정적인 건 아예 안 들어주는 게 나을 것도 같아요. 긍정적인 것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들어주고 누가 칭찬을 해줘도 고맙고, 아, 고마워. <laughs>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 그런 거에도 감사할 수 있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거, 볼 수 있는 거, 움직일 수 있는 거 이런 모든 거에 다 감사할 수 있고요. Receiving mode. 그래서 나의 이제 또랑을 시냇물로 만들고 시냇물을 강으로 만들고 그 양을 늘려나가면 돼요. 그러면은 기적같이 내가 받는 모드가 강의 사이즈가 돼 있다면, 그러니까 하루에 뭐 500개, 1000개 정도 내가 인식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적같이 내가 원하는 모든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나의 receiving mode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가서 아름다운 햇볕을 보면서 아, 예쁘다. 그리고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아, 예쁘다. 나무를 보면서 그 나무의 에너지를 느끼면서 아, 좋다. 푸르르다. 감사하다. 그리고 새가 말을 걸어주면 새가 나한테 말을 걸어준다. 아니면 나한테 안 걸어주면 그냥 아, 새가 내 귀를 즐겁게 해준다. 새소리 들리죠? <laughs> 그렇게 해서 receiving mode를 연습하다 보면은 언젠가 강이 돼서 모든 게 쑥쑥쑥 나한테 다 내가 원하는 거는 순식간에 다 이루어지는 날이 올 거예요.
그리고 receiving mode를 하지 않으면 사람이 병에 걸립니다. 아픕니다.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깁니다. 그러니까 하루에도 최소 10개는 제 나 내가 나한테 주어진 게 무엇인가, 나한테 주어진 게 무엇인가 알아차리고 감사하는 생각을 빨리빨리, 우리 요즘에 디지털 세상이라 엄청 빠르게 다 돌아가잖아요. 빨리빨리 해서 한 하루에 1,000개 할 수 있길 바래요. 음. 모든 아 저는 인제 또 쇼핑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은 예예요. 쇼핑 가서 사람한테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 살 때 꼭 그 사람이 나한테 물건을 돈을 떠나서 물건을 줄 때 '아, 이 물건은 이 사람이 나한테 쇼핑 가방에 싸서 나한테 주는구나.' 받는 모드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옷을 받는 거예요. 옷을 산다 그러면. 음식을 산다 그러면 아 감사한 생각으로 '아, 이 물건을 내가 돈을 줬지만 내가 이 물건을 이제 쇼핑백에 이렇게 담아서 집에 올 수 있구나.' 감사하는 모드. 그럴 수 있는 infrastructure가 사회적인 이렇게 시스템이 다 존재한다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면은 receiving mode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거 말 안 왜 병이 오는지 얘기 안 했네요. 아, 에너지가 이렇게 흐르지 못하고 자꾸 receiving mode를 막으면은 에너지가 썩기 때문에 병이 생겨요. 그래서 receiving mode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좋은 에너지를 더 많이 받고 또 내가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에너지를 발산하게 돼 있어요. 그럼으로써 깨끗한 에너지가 막 이렇게 흐르는데 내가 receiving mode가 되지 않으면은 에너지가 더러워지기 때문에 들어오는 좋은 에너지도 양이 적고 나가는 에너지도 적고 그리고 들어온 에너지조차도 좋게 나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거나 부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면은 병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질문을 하고 받기 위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은 3번 이하로 하세요. 그리고 질문을 받으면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황에서는 어떤 게 가장 좋을까?' 하고 릴렉스하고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는 동안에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으면 답이 와요. 근데 생각을 막 하고 있으면 답이 오지도 않고 그냥 병에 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